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킹스타 큐리입니다.
짜자. 이거 맞아?
저희는 일단 KT 서포터즈 Y 퓨처리스트와 이제 Y 아티스트로 구성되어서 홍콩으로 탐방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상황 한마 지금 인사 한마디 뭐? 어? 지금 시작부터 깃발 부수고 난리 났거든요. 언니, 이심 샀어?
이십? 그 왜?
이심 안 샀어?
이십 왜 사야 돼?
아니, 가서 뭐 <laughs> 카톡 안 해?
나, 나 로밍 했는데?
로밍?
응.
지금 이게 한 달 만에 거의 제일 좋은 날씨래요.
아, 진짜 예쁘다.
하나, 둘, 셋.
댓글 나온 거.
저희 오늘 뭘 사야 되죠? 저희 I love 홍콩 티를 맞춰 입기로 했거든요. 삼 일차에. 근데 얼마나 주고 사야 될지 잘 모르겠어. 물어볼까? 얼마인지?
어.
How much is this?
How many? Three.
I love Hong Kong.
한 개, 두 개. Three, three. Three. 세 개.
베개 얼마야?
너무, 너무 비싼데? 너,
Too expensive.
How much?
베개 얼마야?
나 천, 천사? 잠시만. 삼, 삼십오였잖아, 그때. 이십. 이십이었어. 티 하나에? 난 백 불러볼까?
Two hundred. Three four one five. Two two two.
그래?
내가 삼백이었거든.
아, 에바야.
One thirty. One thirty. One thirty. Okay, okay, one hundred. No?
오늘은 응.
원 헌드레드? 오케이. 뭐야? 이렇게, 이렇게 쉽게 깎았어? 원 헌드레드?
아, 그니까.
근데 이렇게 한 번에 딱 사는 게 좋긴 해. 우리 정신 건강에.
맞아.
첫 번째 집에서 어, 이것저것 돌아다니는 거.
Thank you.
바이바이.
언니가 본 게 이십이었어. 어, 레이디스 마켓. 아니야, 그래도 뭐 얼마 차도로 비싸지도 않으니까.
그래.
뭐, 다 육십 먼저 죽일 뻔해.
육십?
어, 말수록 비리해지는.
구십, 뭐 구십이라 치면 십 정도. 천칠백 원. 귀엽다, 근데. 이거 약간 이 오, 우와.
납작복숭아.
근데 이름이 유에프오 피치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납작복숭아가 유에프오 피치야.
아, 너무 귀엽다. 그치?
근데 확실히 이렇게 뭔가 이쪽으로 오니까 우리가 아는 그 view가 나온다.
어. 나도 이거 잠깐만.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저는, 저는 나름. 이게 맞아? 예쁘다. 그래?
지금 이렇게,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 영상 잘, 아니, 사진 잘 찍는 꿀팁 뭔지 아세요? 일단 첫 번째, 머리 만지, 만지는 척. 두 번째, 그냥 뒷모습을 찍는 거야. 뒷모습을 찍으면 오히려 바람 부는 게 예쁘게 나올 수 있어.
야, 나 뒷모습 찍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야, 나 뒷모습 찍으면은 머리카락이 이렇게 위로 솟구쳐.
어. 혹시 여기 인스타에 사진 올리기 몇 점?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십 점 만점에 이 점 드립니다.
나.
몇 점이죠, 여기?
여기요? 아, 풍경은 참 예쁘니까 칠십 점?
저는 사실 저는 팔 점 오 점인 게 일단 바람은 지금 이제 날씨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제외를 하고, 근데 그 view 자체가 너무 예쁜데 사실 사진에 잘 안 담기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게 눈으로 보기엔 되게 가까이 있는데 사진으로 찍으니까 좀 멀리 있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저는 팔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맞아, 실제로 보는 게 훨씬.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쪽 스타일이 쪽보다는 저쪽에 관람차가 보이는 쪽에서 찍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네. 아, 정말요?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쇼핑몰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게
어.
여기 쇼핑몰이 약간 진짜 확실히 그 우리나라랑 좀 느낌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뭔가 우리나라는 좀 화이트 톤 해가지고 되게 개방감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여기는 좀 뭐라 해야 되지?
그 애스러운 느낌으로.
앤티크한 느낌?
우와, 우와, 우와.
예쁘다.
해리포터 같아.
이런 포인트가 또 저희 엠지들 미치게 하죠. 근데 여기 되게 좋은 게 뭔가 우리나라 이런 쇼핑몰은 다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는 좀 특색 있는 느낌.
특색이
겉에도 피예요, 피. 피? 응. 아니, 차, 차 혹시
저기 인- 인플루언서 여러분. 저희 인플루언서 파티에 초대받았어요.
오.
리액션 리액션. 케이팝이다 케이팝.
아, 밖에서 인사 손 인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반갑게.
사람들이 이게 뭐지 싶어요. 보면 이게 뭐야? 이러면서.
아.
네,
아.
때문에
너무 어둡다.
저 연예인 됐거든요.
야, 무서운데?
참아 참아 참아야 돼.
예. 김연이다. 김연이다. 김연 십 년이다. 십 년. 너무 예쁘다. 십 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여기만 파티야. 그냥 그거 같아. 관념적.
여러분.
와우.
어, 너무 예쁘다. 제가 어제 바람을 맛보고
어제 죄송한데.
스프레이를 완전히 그냥 바삭하게 구웠거든요.
호되게 당하고 이게 그냥 할수체 헬멧.
아, 마카다미아.
Do you need bag?
No, no.
No need. Oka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마카다미아 성공. 지금 mid-level 에스컬레이터를 타러 가고 있어요.
그 중경 삼림에서 그 파트 투.
아.
이제 그 남자 주인공이 이렇게 mid-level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가는데 이제 자기 집이 이쪽쯤이야. 이런 창문쯤인데 이제 여자 주인공이 자기 그 남자분 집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잘 해주 뭘 해주다가 이렇게 창문으로 이렇게 눈이 이렇게 마주쳐. 어머. 이 mid-level 에스컬레이터가 출퇴근 시간에 따라 하향 방향이 바뀐다고 하네요.
아, 진짜로?
어, 출근 때는 하행이래.
아, 진짜?
왜냐면 위쪽이 주거지역이고 밑에 쪽이 그 센트럴 시내 쪽이라 가지고 회사가 많아가지고.
아, 신기합니다. 오,
어.
가장 유명한 벽화는 이쪽 거리에 있어요.
너무 예쁘다. 예쁘다, 진짜 여기.
이 벽화들을 표현할 때 이제 홍콩에서 제일 잘 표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
여기가?
응. 여기가 핫플.
요즘 제일 핫하대.
멋있다. 아까 거기가 더 예쁜데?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우, 예뻐라.
찍을 맛 난다, 진짜 반응이.
어우, 야, 너무 예쁘다. 어우, 날씬해가지고. 어, 완전. 강남보다 더 생각보다 더 예쁘다. 여기가 란퐁유엔의 포토존. 여기는 홍콩선 본점을 본따는 곳이고요.
아, 여기 본점이 아니군요.
어, 그래서 여기도 그, 그쪽에 있는 거랑 똑같이 구현을 해놓은 거예요.
음, 장국영 씨의 맛집에서 밥을 먹고 나왔어요.
제가 홍콩 꿀팁을 드리자면요. 홍콩에서 길을 잘 못 찾으시는 분들, I love 홍콩 책 입고 다니세요. 주변 홍콩 분들이 저한테 길을 찾아, 코리안, 코리안 하면서 길을 찾아주신답니다.
아까 어떤 분이 아가씨, 란퐁유엔, 아가씨, 아가씨 막 이래가지고 호객행위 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란, 란퐁유엔 어디 있는지 찾는 관광객이 너무 많아가지고 알려주려는 거였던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일팔팔일 헤리티지에 갈 겁니다.
비가 안 왔으면 좋겠네요. 저희 테루테루 보호주 자랑 한번 할까요?
좋아요.
그냥 홍콩 여행을 위해 이렇게 저희 셋이 단체로 오, 테루테루 보호주를 맞췄는데요. 근데 이거 덕분에 그 저희 가이드분께서 이렇게까지 비 안 맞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희한테 날씨 요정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하셨거든요.
네,
그게 아마 저희 테루테루 보호주 때문이 아닌가.
맞아.
와, 날씨 너무 좋은데 갑자기?
그니까.
갑자기 햇빛 쨍쨍하는데?
진짜 햇빛이 완전.
오늘 분명히 비가 진짜 많이 온다고 했는데.
이거 봐, 이거 봐. 파란색 하늘이 있다니까?
와.
와, 이거
근데 이게 지금 한국에서 보시면 이게 뭐가 날씨가 좋냐 이러실 수가 있는데 이게 진짜 <laughs> 비가 안 오면 날씨가 좋은 거거든요, 여긴?
<laughs> 기적. 기적이다.
네.
기적입니다, 이거. 여기가 아마 중경삼림? 아무튼 유명한 홍콩 영화에서 햄버거 쪼그라져서 햄버거를 먹는 장면이 유명해져서 포토존이 된 맥도날드 입구일 겁니다.
우와.
와.
너무 이쁜가?
대박, 대박.
여기 완전 포토존인데?
그니까.
그니까.
아, 이거 진짜 썬데이 각이다.
어, 진짜.
와, 예쁘다. 여기가 살짝 휴양지 느낌 난다. 이게 야자수가 있어서 그런가. 여기도 또 이렇게 예쁜 view가 나오네. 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는 view도 예쁘네요.
開幫你影張相嘛。
안
I'm sorry, can I take a picture for me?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hi, nice, nice.
아, pictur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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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sorry.
야야.
Thank you.
아, 네. 아.
Thank you.
<laughs>
Yeah, here, here. Ah, yeah.
좀 더 가까이서 찍어야 될 것 같아. Like it, yeah.
Oh, yeah, yeah, yeah. Okay.
응? 아, 그래?
So,
사진을 얻었습니다. <laughs> 와.
사진
힐링이 된다.
사진 찍으시다가 너무 더우시면 잠깐 들어와서 이렇게 식히고 다시 나가서 전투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진 전주.
네.
자, 여기서 한 오 분만 쉬다 가자.
진짜 앉아있다 올까? 응. 어? 어? 여기다. <laughs> 여기야. 여러분, 여기예요. 이게 유명해지게 된 이유도 궁금하긴 해.
트랜스포머에 나왔대.
아, 트랜스포머에 나왔어? 이제 여기서 딩교리가 날아다니고 있는 트랜스포머 대신.
아, 김규리도 이제 아무래도 과학의 산물이니까.
아, 여기가 그거야? 메인이야?
아니, 옆에 건물입니다.
그치? 이게 동이 두 개라고 합니다. 여기군요.
한번 찍어볼까요?
어. 아, 근데 여기 확실히 알록달록하긴 하다.
어, 어, 역시 밑에서 찍으니까 좀 더 웅장해 보인다.
음.
음.
<laughs> 지금 이렇게 찍고 계신 중앙을 맞추기 위해.
여기 이게 홍콩의 프랜차이즈 카페인데 힙한 사람들 보는 데.
아.
예은아, 몇 시야?
지금? 지금 네 시.
우와, 근데 이거 되게 이쁘다.
이거? 이거 그거잖아. 아펀치 작가님이 만들어주신 Y 에디션.
귀여워.
귀엽지? 이거 보면 약간 이런 옛날에 우리 이런 식으로 어플 이렇게 아이콘으로 나왔던 거 기억나?
우와. 우와.
알지?
어.
그런 감성으로 이제.
우와.
홍콩의 맛 합석을 하고 맛있는
시스터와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저희가 지금 저 관람차를 타려고 했는데 너무 밝아서
그래서 빈 공간 시간에 옆에 아이에프씨 몰을 좀 둘러보면서 쇼핑할 게 있나 보고 이제 좀 쉬다가 어, 좀 어두워지면 딱 타고 타기 타고 이제 Symphony of Life 보러 고고싱입니다.
네, 맞아요. 아이에프씨몰. 와. 오나?
타고 건너갈 수 있겠지?
그니까 여덟 시 전까지. 아. 한 여덟 시 오 분까지만 가도.
어차피 십삼 분 내내 볼 거 아니니까.
그니까. 와.
럭키 비키타. 이게 둘이랑 타서 공간이 널널하다. 맞지?
아,
사람이 여기는 여덟 명이서 관람차를 타는 게 규칙.
많인가?
다 빌리고 싶으면 여덟 명 거를 돈 다 내야 돼.
아, 이렇게 야경.
哎，怎么不停呢？
아, 지금 비가 와서 이렇게 보이는데 근데 여기서 아래에서 사진을 찍기에는 일단 다른 일행과 같이 타기 때문에 조금 눈치가 보일 것 같고요.
사진을 찍고 싶으시다면 대여하시는
후다닥. 아까 사진 나온 거 한번 볼까요? 과연 성공적으로 찍혔을지?
제, 제 사진이고요.
근데 이때 약간 이 기둥이 있었어가지고 뒤에
예은 씨.
지금 무슨 지금 거의 스모크 화장한 것처럼.
언니.
언니 잘 나왔다. 이거 잘 나왔다.
아니, 그러니까 언, 언니 약간 청순하게 나왔어.
방금.
지금 하나다.
여덟 시 일 분이 지나가고 지금 Symphony of Light
를 하고 있나 봐요. 자꾸 여덟 시 홍콩섬이네.
그니까.
음. 내일 Symphony of Light 봤으면 좋았겠다.
그러게.
하나, 둘, 셋.
시계탑이 이렇게.
저희가 침사추이 시계탑.
저 우산, 우산, 우산 배경. 너무 예뻐.
머리 좋다.
오, 좋다, 좋다. I love Hong Kong 세 명.
I love Hong Kong.
너무 예뻐요.
어쨌든 결국 우린 계획한 대로 다 됐다.
맞아.
나이트라이프 정말 행복합니다.
예쁘다.
저희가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조금, 조금 위험해야 재밌지 않나요? 오자마자 가방이 찢어지신 오지연 씨.
그리고 안주머니에 넣어봐. 이 정도로 오래
바람은 나 혼자 부는 것 같지? <laughs> 나 좀 많이 뿌렸어.
그래?
그러면 저희 여기서 찍은 거랑 나중에 대관람차에서 사진 찍은 거랑 좀 비교를 좀 해보시죠. 그러면 일단 그런 의미에서 저 사진 좀 찍어주세요. 어, 뭐야, 나 우산 쓰고 들어왔어. <laughs> 잠깐만. 아니, 나 너무 자연스럽게.
제가 레이저 쇼 치겠습니다.
뭐? 눈에서 레이저가 나오나요, 혹시?
아무래도 그렇죠. 아이언맨이죠. 우리 딩귤 작가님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아이언맨이 될 수 있습니다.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여행은 꼭 오히려 좋아 마인드로. 오늘 Symphony of Light를 보지 못했지만, 뭐, 오히려 좋았던 저희 추억.